안녕하세요. 자또TV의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생긴, 우리가 보통 평로라라고 많이 말을 하죠. 삼창이라는 국내 제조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경륜 선수들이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전국의 많은 로라방, 거기서 많이 겨울 농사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우리가 평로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먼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기 전에 좀 짚고 넘어갑시다. 이런 형태의 제품들은 원래 정식 명칭은 롤러입니다. 그냥 롤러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 로라, 그냥 로라 이런 식으로 많이 부르는데, 인위적으로 저항을 가해주는 그런 장치들은 트레이너라고 하고, 그리고 컴퓨터, 태블릿 이런 것과 연결하는 그런 기능을 갖춘 제품들은 스마트 트레이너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명칭입니다. 그냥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 로라, 평로라 이렇게 부르니까 일단은 그냥 짚고 넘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런 장치입니다. 간단한 장치고요. 요 앞에 이렇게 꽂아주는 그런 형태인데요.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여기 마그네틱 자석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롤러에 인위적으로 저항을 가해줄 수 있는 그런 부품입니다. 이렇게 회전을 하면 할수록 인위적으로 전류를 생성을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그 자이로드롭 아시죠? 이렇게 천천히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확 내려오면서 바닥쯤에서 안전하게 멈추는 그런 원리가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공돌이가 아닌 분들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인위적으로 저항이 가해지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돌이가 아니어도 정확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기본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아자자자자 주행을 시작을 할 거고요. 기어는 지금 현재 앞에는 아우터, 뒤에는 작은 쪽에서 보자. 하나, 둘, 셋, 네 번째 정도에 걸려 있네요. 이 기어비에서 대략 90 cadence 정도로 밟아 줄게요. 그러면 여기에 3초 평균 파워가 잡힐 겁니다. 그러면 이 기어비에서 어느 정도 파워가 나오는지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보자. 파워미터가 감지가 됐고요. 시작을 해 볼게요.
자, cadence가 올라가고 있고 60, 70, 조금 더 빠르게 90 cadence 돌파. 이제 이쯤에서 기어비를 유지를 한번 해볼게요. 3초 평균 파워가 보시면 대략 120 후반, 130 초반 요 정도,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쵸? 계속 120대 정도, 130 초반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네요. 아우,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해서 그런가 좀 힘드네요. 자, 그러면 제가 잠시 테스트 중에 수치 변화가 한 10와트 안쪽이라 이렇게 자석을 하나씩 추가를 했습니다. 좀 더 명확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자, 그러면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올라갑시다. 여러분들이 before after를 비교를 하시려면 여기에 있는 3초 평균 파워를 봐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출발 합시다. 짜자자자. 지금 80 cadence에서 아까 90 cadence에서 나왔던 파워들이 얼추 나오고 있고요. 자, 90 cadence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130 후반에서 140 초반 정도, 약 10와트 정도가 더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어는 계속 그대로고요. 좀 더 저항이 생겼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아까보다 저항이 생겨서 그런가 똑같은 기어로 타는데도 좀 더 힘드네요.
이런 식으로 삼창 제품에 저항을 가해주는 부품은 나온 지가 몇 년이 됐고요. 대략 제가 알기로는 10만원 안쪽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좀 아까워서 저처럼 <laughs> 셀프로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이 마그네틱만 자성이 강한 걸 가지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우리 자덕들이 겨울 농사라고 부르는 겨울 훈련 기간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날씨가 따뜻해지면 밖에서 타야겠죠. 추운 계절에 바람을 맞으면서 라이딩을 즐기는 것은 물론 멘탈상으로는 좋지만 몸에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자전거만 밖에서 타려고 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다른 맨몸 운동이라든지 그런 운동들도 좀 즐겨주세요. 제가 즐기라고 하는 거는 너무 억지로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내에서 탈 수 있는 공간들을 꾸며놓고, 오늘 아침에 로잉 탔더니 진짜 죽을 것 같네. 이제 꽃피는 봄이 오면 다 같이 또 라이딩을 즐겨 봅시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